하나 둘 셋 넷. 미슬기 잘 있어요. 미슬기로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만. 다같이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아, 또다시 찾아와 상주고 따마. 마지막 하나 둘 셋 넷. 해당과 이거지는 다같이 선마에 철새바람 찾아온 총각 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19살 선생시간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
총각 이찬원.
서울의 양가지를 다 같이 다 한 번 더. 서울의 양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 한 번 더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벅을 스치며. 하나 둘 셋 넷. 구린 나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.
아이고 손 시려웠어.
하나 둘 셋 넷. 그락이 사공이면 하루가 머래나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. 하나 둘
삿대를 쳐라.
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셋 넷.
눈물을 감추고.
하나 둘 셋 넷. 이슬이 나 홀로 걷는 밤 비에 젖어.
하나, 둘, 셋, 넷.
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. 하나, 둘, 셋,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
넷. 넘쳐 흐른다.
마지막 하나, 둘, 셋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, 둘, 셋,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. 홍도야. 하나, 둘, 셋, 넷. 홍도
야 울지 마라. 오빠가 있다.
짜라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진짜 하나, 둘, 셋, 넷. 해저문 짜자잔 소양가에 황혼이 지면. 하나, 둘, 셋, 넷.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.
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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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야.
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를 어쩌라. 아, 그리워서 배만 태우. 다같이.
소양강 처녀.
아, 그리워서 배만 태우는 나 동랑 처녀. 치마복을 스치며. 하나, 둘, 셋, 넷. 군인 가노라 하머니 소식이 오네.
아이고, 손 시려웠다.
하나 둘 셋 넷. 그날이 사공이면 하루가 오래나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. 하나 둘
삿대를 쳐라.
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셋 넷.
눈물을 감추고.
하나 둘 셋 이슬이 나 홀로 걷는 밤 비에 젖어.
넷. 하나 둘 셋 넷.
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. 하나 둘 셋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
넷. 넘쳐 흐른다.
마지막 하나 둘 셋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 둘 셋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. 홍도야. 하나 둘 셋 넷. 홍도
뭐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.
짜라란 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진짜 하나 둘 셋 넷. 해저문 짜자잔 짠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. 하나 둘 셋 넷.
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세야
세야 세야 세야 세야 세야.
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를 어쩌라. 아 그리워서 배만 태우. 다같이
소양강 처녀.
아 그리워서 배만 태우는 나 동랑 처녀. 구린나로라 하니 소식이 오네. 하나 둘 셋 넷. 그나기 사공이면 하루가 머래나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다같이. 하나 둘
삿대를 쳐라.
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셋 넷.
눈물을 감추
치마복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. 애저문 짜자잔 짠 소양가에 아모니 지며. 하나 둘 셋 넷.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세야
세야 세야 세야 세야 세야.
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를 어쩌라. 아 그리워서 배만 태우. 다같이
소양강 처녀.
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낙동강 처녀. 하나, 둘,
삿대를 쳐라.
하나, 둘, 셋, 넷. 눈물을 다 같이 감추고 셋, 넷.
눈물을 감추고.
하나, 둘, 셋, 넷. 이슬이 맞으면서 나 홀로 걷는 밤. 비에 젖어.
하나, 둘, 셋, 넷.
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. 하나, 둘, 셋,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
넘쳐 흐른다.
마지막 하나, 둘, 셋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, 둘, 셋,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. 홍도야. 하나, 둘, 셋, 넷. 홍도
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.
짜라짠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진짜 하나, 둘, 셋, 넷. 해저문 짜자잔 소양가에 황혼이 지면 죄 많은 내 청춘 아, 잘 있거라 부산항구야. 하나, 둘, 셋, 넷. 잘 있어요. 미쓰리로 안녕히 온다 이야 이야 잊으랴만. 다같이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, 버리지 마라. 아, 또다시 찾아와 상주 곶감아. 마지막 하나 둘 셋 넷. 해당화 피고지는 다같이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19살 선생시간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
총각 이찬원.
서울의.